안녕하세요. 테이버입니다. 2021년 6월 8일 개장전 테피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제 한국 시장은 조금 어렵게 상승한 하루였습니다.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에서는 연준의 자산 매입 테이퍼링이 이제 준비 단계, 초기 단계에 들어섰다라는 분석 자료가 나왔습니다. 이 분석 기사에서는 테이퍼링이라는 단어가 시장에서 많이 언급되고 있는 데다가 연준 역시 적절한 시기에 테이퍼링을 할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는 만큼 이미 각을 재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이미 전문가들은 taper tantrum에 대해서, 그러니까 테이퍼링 발작에 대해서도 이미 시장에 선반영되고 있다라는 분석이 존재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시장이 그만큼 영리한 상황이고, 지금 저의 이 목소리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제 방에 앉아서 눈을 뜨자마자 미국 시장의 마감 상황과 금리, 환율, 원자재 이런 정보들을 바로바로 공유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테이퍼링이라는 게 당연하게 이제 기간이 언제냐만을 남겨놓고 있는, 그 발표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모든 투자자가 대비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미국 시장은 어떻게 마감이 됐느냐? 자, 미국 시장이 어제는 애플이 제자리 걸음에다가 아마존은 0.26% 빠졌고요. 페이스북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소폭 상승을 했지만 버라이즌이나 AT&T, 그 다음에 TSMC, 퀄컴 같은 기업은 많이 빠지는 모습도 보였고요. 거기다가 JP모건도 마이너스 0.47%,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마이너스 0.3% 수준을 보이면서 결과적으로는 장이 좋은 모습을 보인 건 아니었습니다. 자, 3대 지수를 한번 보시면은 S&P 500이 0.08% 하락을 했습니다. 이것은 다우존스가 좀 많이 빠졌고 나스닥이 좀 많이 반등을 한 이런 모습을 보였으나 나스닥을 놓고 봤을 때는 플러스 0.49%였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마이너스 0.7%, 0.7% 하락을 했어요. 자, 그런데 나스닥이 어떻게 상승을 했느냐? 모두가 아시다시피 어제는 나스닥 바이오가 이제 시장을 이끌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려 3.6%나 상승을 했고요. 요런 그림은 거의 이제 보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왜냐하면은 나스닥의 상승보다는 나스닥 바이오 지수의 상승은 항상 느린 편이기 때문에 이쪽에 투자하는 분들은 많이 없는데, 어제는 18년 만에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신약이 승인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게 소위 말하는 이제 치매 치료의 길이 열렸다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이게 후속 연구가 필요하다는 단서 조항이 달려있긴 했지만 최초 승인되었다라는 점, 거기다가 알츠하이머의 진행을 늦출 수 있는 약물이라는 것을 FDA가 일부 인정했다라는 점이 시장의 분위기를 바꿨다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바이오젠이라는 이 기업이 이제 글로벌 빅파마입니다. 그리고는 여러 가지 약물을 들고 있지만 최근 신약이 없으면서 아, 이제 바이오젠의 매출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구나, 다른 뭔가 바이오시밀러 기업들한테 매출을 빼앗기고 있는 상황이구나 라는 분석이 많은 상황에서 완전 초대형이 하나 터진 거죠. 이제 치매 치료제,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치료제가 발표가 된 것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38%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는 거의 60% 가까이 상승을 하기도 했는데, 요게 지금 시가총액이 60조가 넘어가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상한가를 뚫었죠. 38%. 자, 우리가 어제 두산중공업이 27%가 오르면서 15조를 찍었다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된다 라고 했지만 미국에서는 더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들이 한 가지에 꽂히면은 열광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게다가 치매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알츠하이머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국내는 테마의 국가죠. 대한민국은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테마의 민족이죠. 이런 상황에서 초대형 테마가 떴습니다. 그러면은 달리겠죠. 그래서 한동안 얼어붙어 있던 바이오 기업에 대한 관심이 조금 살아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 원전 테마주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이런 좀 그 의문도 있었습니다. 이제 거기에서 마지막은 <laughs> 다음 테마는 <laughs> 바이오 테마로 넘어갈 수 있다, 치매 테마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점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위에 이제 사이다 경제 저점 매수를 위한 주식투자 초급반 저것도 있으니까 링크는 밑에 어제는 제가 안 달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국제유가입니다. 국제유가가 0.56% 하락 마감했습니다. 소폭 하락을 했지만 여전히 70달러 근처인 상황이고, 최근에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유가가 100달러를 간다라는 좀 밈이 일고 있어요. 이거는 전문 투자자 혹은 선물 투자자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건데, 옵션으로 100달러 위에다가 거는 100달러가 넘어갔을 때 옵션을 제가 행사할 수 있는 요러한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옵션이죠. 그런 거를 행사를 하고 있다, 이런 걸 좀 이렇게 세팅하고 있다라는 것도 얘기가 좀 들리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작년에는 마이너스 유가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죠. 이것도 투기에 의해서 발생했던 거고, 이번에는 상승에 좀 투기 세력이 붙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몇몇 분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코인 시장이 좀 잠잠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GM이라든지 아니면 AMC 엔터테인먼트가 정말 이제 시가총액이 좀 커지는 상황을 이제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국제유가가 한번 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 투자자가 많은 것 같아요. 요 점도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는 금 가격이 0.57% 상승을 하면서 다시 1500달러 위에서 거래를 마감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자산들이 인플레이션, 뭔가 버블이 껴있는 상황이죠. 여기에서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금에 대한 수요가 조금 꾸준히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반면에 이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도 오히려 하락하는, 그러니까 매도를 하면서 오랜만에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 흐름을 보면은 미국 10년물 국채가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6을 못 뚫어요. 뚫고 올라가면 다시 1.5로 내려오고, 뚫고 올라가면 다시 1.5로 내려오고, 말 그대로 10년물 국채금리가 장기적으로 지금 완전히 꽉 눌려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장기물 금리는 오르지 않고 있는 점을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인플레이션 상황인데 왜 애들이 오르지 않느냐라고 분석은 하지만, 반대로 이제 중앙은행의 입김이 좀 강하게 작용을 하는, 말 그대로 이거는 이제 뭐 미국 정부, 아니, 일본 정부나 중국 정부나 이런 곳에서 미국채 10년물을 매수를 하면은 1.6에 막힐 수도 있어요. 다만 단기물, 특히 2년물 기준으로 보고 있다면은 꾸준히 이제 금리가 상승하는 것이 시장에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금리도 많이 올랐어요. 자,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시장에 돌고 있는 돈의 사용의 값은 점점 증가하고 있다. 시장 금리는 계속 상승하고 있고 이것이 인플레이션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걸 보셔야 될 것 같고, 거기다가 이번에 또 한번 옐런 재무장관이 금리 인상을 밝혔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얘기를 나오면서 지난 10년간 너무 낮은 금리에 대해서 우리가 싸워왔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이 됐든 미국이 됐든 2008년도 이후에 조금은 정상적인 성장을 해오지 못했다. 어디에 비해서? 중국에 비해서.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는 뭔가 이제 인플레이션이 오는 것 자체도 미국 경제가 활성화되고 뭔가 우리가 규모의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밝힌 것인데요. 문제는 이 시기가 지금 옐런 장관의 발언이 다음 주에 있을 FOMC 직전에 나온 겁니다. 거기다가 FOMC에 대해서 테이퍼링도 고려를 한다라는 의견, 테이퍼링에 대한 단어 언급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이번에는 거기에 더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발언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조금은 이제 이번에는 금리 인상에 대한 그 점도표가 나오죠. 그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하는 상황으로 이끌려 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뭔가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이 함께 진행될 수도 있다라는 요런 공포도 지금 시장에 좀 존재합니다. 분명히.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전문가들의 좀 해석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의 금리가 뭔가 역전 혹은 금리가 동률, 기준금리가 비슷해진다 그러면은 저는 미국 시장을 크게 늘릴 생각이에요. 뭐 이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2018년도에 고점을 찍고 이제 1년 내내 하락을 했던 것도 분명히 미중 무역 분쟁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다른 대외적인 문제들도 발생을 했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한국의 기준금리가 미국의 기준금리보다 이제 낮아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한국의 원화 매력이 사라지고 외국인들이 매수를 줄이고 매도를 늘리면서 코스피가 골로 갔다. 이번에도 그런 일이 발생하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한국 역시 기준금리를 못 올린다 그러면은 오히려 미국으로 가는 게 이득일 수 있다라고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에서는 미국 달러 지수 선물을 놓고 봤을 때 달러 지수가 또 떨어졌어요. 지금 무슨 소리냐? 무슨 금리 인상이야. 금리 인상은 그냥 옐런 누나가 그냥 얘기를 하는 거고 실제로 금리 인상이 되려면 멀었어. 미국 정부 너네들 지금 부채가 너무 많잖아. 금리 올리면은 너네 정부가 먼저 골로 갈 수 있어. 라는 얘기를 조금 시장에서는 우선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금리 인상이 진짜로 발생한다 그러면은 달러화가 강세로 가야 되는데 여전히 달러는 90달러, 90 정도 선에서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고 원달러 환율 역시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놓고 보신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아니 뭐 그게 뭐 중요합니까? 지금 한국이라는 곳이나 아니면 뭐 신흥국이라는 곳들 환율을 놓고 보면은 미국 달러는 여전히 약세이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MSCI South Korea ETF는 좀 안 좋은 모습이었어요. 오늘 특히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안 좋으면서 우리나라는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나 반도체 장비 업종 아니면 소재 업종이 이제 시가총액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을 봤을 때는 이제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지수상으로는 외국인의 매도가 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걸 보셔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몰빵의 날이었습니다. 바이오가 너무 이제 거의 뭐 한 시대를 새로 재정의할 수 있으면 정의할 수 있을 만큼 이게 치매 치료, 알츠하이머 병이라는 것을 정복하게 되었다라는 이런 나중에 역사에는 이런 그 기록이 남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흥분 상태는 반드시 이해해야 됩니다. 다만 이게 국내 유동성을 봤을 때 미국이 뭐 38% 올랐대. 그러면 일단 다 상한가 보내자. 뭐 이런 또 말도 안 되는 시장 흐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점도 우리가 좀 주의하면서 투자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럴 때는 테마성 급등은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빨 꽉 깨물고 손절 각오한 상황에서 차분하게 뭔가 조금 눌려 있을 때, 그렇죠. 급등이 나오고도 조금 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좀 프로답게 바로 욕심에 눈이 멀지 말고 나는 여기에서 정말 프로답게 차트를 보면서 5이평선, 12평선 이거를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을 보면서 트레이드 할 거야. 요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봉도 물론 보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원자재 시장입니다. 원자재 시장은 대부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요일 날은 상당히 상승을 했지만 뭐 금요일의 기세는 온데간데 없어졌어요. 조정을 보인 하루였고, 거기다가 코인 시장 역시 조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지난 금요일의 흥분이 조금은 가라앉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새로운 뉴스로 인해서 시장의 활력이 바이오 쪽으로 옮겨 붙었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전히 주식은 비싸고 여전히 실적은 잘 나오지만 여전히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이라는 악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팔기도 싫지만 사기도 힘든 그런 시장 분위기가 반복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다가 국제 외교에서 조금은 한국이 곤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주식시장은 분명히 지루합니다. 다만 워싱턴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 여의도 같은 곳이 아니면 저희 청와대가 아주 좀 복잡한 셈법을 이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한국 오산기지에서 출발한 미국의 군용기에 미국의 상원의원만 타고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대만에 지원을 하기 위한 백신이 같이 실려서 옮겨졌습니다. 즉 미국의 중요한 자원과 중요한 인물이 한국을 통해서 대만으로 간 건데요. 이게 또 대만이 중국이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국가죠. 그렇다면은 중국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국과 미국의 이런 태도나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불쾌감을 좀 드러낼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중국이 당장 한국한테 뭐라고 하진 않아요. 왜냐? 한국을 뭐라고 했다가는 오히려 중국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 괜히 먼저 이빨을 드러냈다가 본인들이 좀 묘하게 또 이 나쁜 새끼들이라고 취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런 계산, 셈법을 좀 크게 서로 이제 주판을 튕긴다고 하죠. 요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서도 미국에 대해서는 또 한번 날카로운 이야기를 뱉었습니다. 자, 유럽이 반중 노선에 대해서 미국을 무조건 따르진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미국의 신경전을 걸고 있다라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가 배워야 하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유럽은 되게 오묘한 그런 입장, 오묘한 정치적인 그런 중립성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 모두에게 실리를 취할 수 있는 상황인데 한국도 이런 외교 능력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제가 광해군, 광해군 말씀을 드리는데 그 중립 외교 자체가 양쪽에서 모두 다 득을 얻기 위해서 이쪽에 필요한 거 주고 필요한 거 받고 이쪽에 필요한 거 주고 필요한 거 받고 나는 누구의 편도 아니다. 너네가 필요하다라고 했으니까 이쪽에 일단 얘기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서로한테 이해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세계의 평화를 원하지 너네 사이에서 우리가 한쪽에 껴가지고 나는 피해를 입을 생각이 없다라는 거를 강하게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미국 정부 내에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슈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송유관 해킹 사건으로 또 유가가 한번 떠들썩했다가 이번에는 소고기 도축공장 해킹 사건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누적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관련 기술에 대한 지원 혹은 관련 기술에 대한 대비가 좀 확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 테마주들 역시도 최근에 좀 잠잠했기 때문에 이쪽도 한번은 테마를 조금 기다리면서 실적 있는 기업들을 중심으로 뭐 투자 아이디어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CBDC라는 이벤트도 뭐 7, 8월에 한 번 또 돌 거기 때문에 관련 테마들이 뭐 이 원전이나 아니면 바이오나 이런 것으로 조금 들썩들썩 할 때 이런 테마들도 한 번씩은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당장 올라가진 않겠지만 적당한 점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또 한 번 또 뭐 생각지 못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겠죠. 이런 점 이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는 이게 조금 더 불안한 게 지금은 랜섬웨어 공격이 러시아 배후라고 지목이 되고 있는데 혹시나 여기에서 북한이나 중국이 나오면은 그것도 헬 게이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북중러 거기다 뭐 벨라루스 이런 국가들이 서로 지금 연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얘네들을 때리는 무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G7 최저 법인세율이 이제 지난 주말에 합의가 됐다라는 건데, 이제 다가오는 주말에는 한국이 참여하는 G7 플러스 4개국 정상회담, 정상회담이 아니죠. 이 회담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서 동일한 내용이 한 번 더 얘기가 나오겠죠. 4개국에 대해서도 이제 동의를 얻을 텐데, 이렇게 되면은 국내 기업들도 아무래도 이제 세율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서 이런 이익의 감소에 대해서 얼마나 대비를 할 수 있는지, 그러고 또 이 이익의 감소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이르게 될지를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니까 미국의 빅테크, FAANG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러한 뭐 조세 회피처 관련된 이런 루틴들을 다 끊어냈다고 해요. 국내에서도 이런 점을 조금 추적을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뭐 끊어낸 기업들이 있는지 아니면은 앞으로 좀 실적에 반영이 될 것인지 이런 점들을 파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베이코리아 인수전 관련 소식입니다. 롯데냐 신세계냐 이러면서 입찰 결과가 곧 발표된다라는 건데요. 자, 네이버나 사모펀드들의 참여는 없는 상황에서 롯데와 신세계 두 기업의 출혈 경쟁입니다. 뭐 전통적인 이제 유통 강자들이고 돈이 많은 곳이다 보니까 이제 돈놀이를 하겠다라는 건데, 결국에는 몸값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이게 5조 원이 넘는 가격을 불렀다라는 건데 5조 원을 투자하면 뭐합니까? 쿠팡과 네이버 쇼핑에 당장에 덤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거래 기준으로 쿠팡과 네이버 기준에 좀 부빌 수 있다라는 거지, 그렇다고 얘네들이 쿠팡과 네이버 쇼핑을 넘어서는 건 아니거든요. 관련된 물류센터라든지 회원풀이라든지 아니면 멤버십이라든지 아니면 홈페이지 이런 것들, 서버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갈아엎어야 돼요. 거기에 들어가는 또 추가 비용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이게 갈아엎었는데 결국에는 네이버랑 쿠팡으로 빠져나가면은 말짱 도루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승자의 저주라는 단어가 꼭 붙어 다닐 거고, 여기에 대해서 얼마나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는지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인수 안 하고 그 돈으로 본인들의 홈페이지 혹은 본인들의 물류센터를 더 짓는 게 좋은 상황이지 않나라고도 생각이 되는데, 과연 누가 이길지도 지켜보시고 이제 진 쪽에서는 이번에 준비한 총알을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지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증권사들의 ESG 평가 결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얘들은 ESG에 대해서 뭐 하는 게 없죠. 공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회적으로 뭔가 뭐 되게 봉사활동 같은 걸 많이 하는 그런 분들도 아닙니다. 거버넌스 같은 경우에도 개인 기업 혹은 뭔가 사모펀드가 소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뭐 선한 영향력이 있냐? 없죠. 우리 스스로 빨아가는 곳이 네. <laughs> 그런데 여기가 향후 모든 업종에 대해서 ESG 평가를 당연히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무직 혹은 뭔가 그 본인들만의 독특한 업무가 있는 중소형 혹은 이러한 그 ESG와 약간은 거리가 먼 이런 기업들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그 평가를 하게 되고 이분들이 또 어떤 대비를 해야 될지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증권사들도 향후는 탄소 배출권에 대해서 뭐 서버 사용하고 전기 사용하니까 탄소 배출을 한다. 그런 것에 있어서 탄소 배출권을 너네가 구입을 해라. 요렇게 되면은 또 이게 탄소 배출권 관련 기업들이 들썩일 수 있는 혹은 뭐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기업들이 들썩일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 점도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OTT 쩐의 전쟁입니다. 지금 이 동네가 엄청나게 큰 그 좀 뭐 CJ ENM이나 아니면 이 웨이브나 스카이라이프, 뭐 SK 브로드밴드, U 플러스 이런 데가 엄청나게 많은 잡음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당연히 디즈니 플러스나 애플 TV 아니면 이미 진출해 있는 넷플릭스 요런 곳들의 그 한국 시장 점유율 상승 혹은 이런 곳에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떻게 좀 연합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이런 좀 잡음이 난다라고 볼 수 있는데, 가장 슬픈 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있던 꼰대와 좀 새로운 기술을 들고 이제 우리를 이제 치러 오는 혁명가 간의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왕정을 무너뜨렸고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그런 독재 국가들, 제국주의들을 무너뜨렸다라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이 가까이만 놓고 보시더라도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부를 접은 이유, 노키아나 블랙베리가 우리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있는 이유, 철도회사들이 결국에는 자동차 업체나 비행기 업체에 밀려버린 이유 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화 속에서 많은 기업들이, 관련된 많은 기업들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더욱 슬픈 것은 이러한 변화를 이끌고 있는 주체가 우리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고 우리나라에서는 그나마 CJ ENM이 뭔가 한류 한류 하면서 먹고는 살고 뭔가 본인들의 티빙이라고 하는 글로벌, 뭐 티빙을 글로벌 하겠다라는 진출 목표는 세우고 있지만 이미 많이 늦었다라는 평가도 많습니다. 중국의 그런 자본의 파워, 미국의 자본의 파워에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OTT 사업보다는 콘텐츠 사업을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서 이 동네에 대해서 우리나라도 조금 냉정한 그 시선으로 투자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테마가 아니라 정말로 돈을 벌 수 있는, 정말로 넷플릭스처럼 10배, 20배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아서 투자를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고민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숨가쁜 순환매 항공과 여행주가 대거 하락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대형주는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조금 기대감이나 테마성에 의해서 뭐 2배, 3배 가는 이런 섹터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요게 <clears throat> 시장을 어떻게 보면 피곤하게 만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는 이게 원인 자체가 시장에 떠돌고 있는 돈이 많아요. 그러면서 수익을 원하는 이런 인간들의 욕심이 모이면서 지금 이런 뉴스가 메인이고 이 뉴스를 추월할 만한 이 뉴스보다 좋은 호재는 없어라고 하면서 그쪽으로 많은 투심이 몰리고, 그러면은 묻지마 매수가 계속 이어지면서 급등과 급등과 급등이 반복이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게임에서 이제 수익을 낸 승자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판돈을 가지고 다음 게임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패자가 되면은 물린 채로 버텨야 되거나 아니면 손절매를 하면서 내가 손실이 누적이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런 악순환은 결과적으로 시장의 질을 안 좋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한국의 고질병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빨리빨리 문화가 주식시장에서도 이게 작용을 한다. 우리가 이걸 조금 좀 추스를 수 있던가 아니면 소액으로만 즐길 수 있는 그런 욕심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치를 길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반대로 진정한 투자자라면 이럴 때 저런 급등하는데 안 보고 차라리 순환매가 끝나고 난 뒤에는 정말로 상승할 만한 놈들이 누가 있냐, 거품이 끼고 있는 애들은 거품 끼고 있어. 왜냐하면 쟤들은 어차피 떨어질 애들이기 때문에 평소 때 올라갈 때 올라갈 수 없는 친구들이니까 이제 실적이 나오고 숫자가 찍히는 놈들이 쉬는 동안 쟤들이 그냥 장난질을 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럴 때 정말로 숫자가 찍히고 이걸 중심으로 다시 시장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정말로 힘있게 떨어지지 않을 주식들이 올라갈 때는 얘들이 어떤 기업을 중심으로 올라갈 것이냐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 그러면은 결국 큰 그림을 제대로 잘 그리면은 그쵸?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고 결국에는 승리하는 이런 좀 투자가 될 수 있다. <clears throat> 이런 투자자가 될 수 있고 진정으로 그런 분들이 이제 시장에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찐 투자자로 분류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항상 투자는 변태같이. <laughs> 예, 다음으로 어제자 주요 공시입니다. CJ CGV가 유상증자를 했고 유상증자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경쟁률이 엄청나기도 했고 전환가액이 26,600원이었고 무려 50년일 거예요. 2050년까지인가? 50년 동안 50년까지 50년짜리인가? 하여튼 뭐 그런 전환사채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최근에 있었던 CJ, CGV 급등 자체가 유상증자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한 좀 이런 그 작용이었다. 이러한 좀 뭔가 투자자들의 합심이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26,600원 이하로 떨어질 때까지는 투자하는 거를 고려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1년 뒤긴 하지만 여전히 실적이 안 좋고 여전히 부채 문제가 있고 여전히 부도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 좀 우리가 잘 생각을 해주시고, 물론 저는 절대 안 삽니다. 제가 주식시장에 절대는 없다고 말씀드리지만 뭐 저의 매수 포인트, 매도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는 절대 안 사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덴마크 수도 앞바다에 축구장 400개 크기의 인공섬을 건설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뭐 투자 기간만 하더라도 50년에 걸린다, 2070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해수면 상승에 맞서가지고 이제 이게 그냥 태평양에 있는 조그마한 섬나라, 도시국가가 아니에요. 덴마크라고 하는 우리가 옛날부터 존재해왔고 지금도 유럽의 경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이런 국가가 지금 뭐 코펜하겐이라고 하는 수도 앞바다를 이제 50년간 좀 이게 간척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고, 이것은 정말로 코펜하겐 도시를 보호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유럽 한복판에서 진행된다라는 점은 결국에는 환경오염에 대한 생각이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이런 거 한다 그러면 토목공사다라고 받아들였겠지만 지금은 환경오염이 그만큼 심하구나 라고 다른 시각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SG를 강조하는 것 또한 미래를 위한 것이고 지금부터 노력하지 않으면 결국 돌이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도 걷어들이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기업들이 뭐 ESG에 대해서 얘기는 하고 있지만 실제로 국가 차원에서 ESG 투자 혹은 이런 것에 대한 대비가 안 되어 있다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 불과 4, 5년 전에는 환경론자들만의 이제 공허한 외침이었지만 지금은 모든 분들이 외치고 있어요. 빌 게이츠부터 워렌 버핏 혹은 뭐 바이든 대통령 아니면은 뭐 중국의 시진핑까지도 외치고 있는 상황이 ESG, 그린 뉴딜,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 탈탄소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적응하지 못하는 기업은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시장이 소란스러울 때 조금은 다른 시각에서 이런 거는 향후에 우리가 미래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혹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번 장세가 끝나면 다음에 뭐가 올라갈 것인가, 이런 식으로 조금은 시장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내가 투자한 기업이 저점이라 생각하면은 이제 다른 공부에 신경을 쏟아보는 것도 좋은 상황이지 않나, 좋은 좀 습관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미국의 분위기도 안 좋고 원자재도 별로였습니다. 거기다가 오늘은 바이오젠이 시장을 이끌었죠. 치매의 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단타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주 뭐 신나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뭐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그냥 오늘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다음 뭐 내일 모레가 바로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기 때문에 올라도 이상할 게 없고 떨어져도 이상할 게 없는 날입니다. 이런 날은 그냥 조금은 조용한 마인드로 내 투자 기업 혹은 내가 평소 때 관심 있는 기업들이 떨어지는지 오르는지만 관찰을 하시면서 조금 욕심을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욕심만 버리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저녁에도 웃으며 뵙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되게 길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